자, 백이십 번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죄송합니다. 이놈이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좋아. 얘가 제가 찾은 거 여러분들 찾기 어렵죠. 아, 뭐가 원이 이상하다. 왜 마음에 안 들지? 에이씨. 그냥 할게요. 요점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이고 요렇게 선을 긋고 요게 마이너스 일 일이어서 요 m이 얼마라고? 일 이라는 거는 알았어요. 괜찮습니까? 예, 네, 여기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 문제는 와, 이거 그림을 그려서 풀어야 돼. 확실히 원은 그림을 그려야 돼. 근데 뭐가 관건이냐면 이 M은 원 위에 두 점 B, C를 연결을 하면 중점이라는 거야. 음. 즉 그림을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그럼 여기가 B고 여기가 C일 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분명히 이걸 이렇게 풀라는 걸 거야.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고 생각을 해봐야 돼. 여기서 선생님이 뭐가 보였으니까 녹화하고 있는 거죠. 뭐가 보일 것 같습니까? 도대체 이건 무슨 말이야? 어떻게 푸는 거야? 이게 뭐야? 자, 근데 천천히 해볼게. 설명해줄게. 야, 이게 이십구 번이면 이 시험 어렵다. 요게 원에서 용어가 뭐죠? 용어가?
활선?
현이죠, 현.
활.
음. 자, 이 노란색 선이 원의 현이에요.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요 M은 그 현의 중심이에요. 아직 안 보입니까? 자, 노란색이 현이고 M이 그 현의 중심이에요. 아, 선생님 얘기할게. <laughs> 이게 여러분들 중삼 때 원을 잘해야 돼. 이 얘기하면 생각나야 돼. 여기서 어디에 선을 긋냐면 원의 중심에 선을 그어요.
아, 아,
그럼 이게 뭐 하는 줄 압니까? 네, 무조건 수직이에요.
아,
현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 선을 그으면 무조건 수직입니다. 이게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모의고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야. 아무것도 없는 선을 그어볼게, 중삼 때처럼. 그리고 여기 현을 딱 아무거나 하나 그어볼게요. 그럼 여기 현의 중간, 중심에 딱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원의 중심에 딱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수직이라는 거야. 왜? 그럼 하는 김에 세 개를 박아버리자. 왜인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왜? 중삼 때 했던 거야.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다 반지름이야. 그래서 이 삼각형이 무조건 무슨 삼각형이 돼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은 밑에 수선을 그으면 당연히 이등분 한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 선이 수직이라는 걸 보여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왜? 아직까지도 어려워. 왜? 이 빨간색 선의 기울기를 알아요. 얼마입니까?
이요.
네, 요 기울기가 일이야. 그럼 당연히 이 노란색 선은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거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음.
그럼 여러분들이 뭘 구할 수 있어? 요 노란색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인 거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이거 정리해 봅시다. 아, 재밌는 문제네. 오랜만에 짜릿짜릿했어요. 그러니까 난 이런 문제 풀 때 살짝 긴장이 되면서 신나. 내가 변태지. 자, <laughs> 갑니다. 그럼 내가 요거 왜 구했어요? 얘하고 뭐, 얘 사이에 거리를 구하면 바로 그게 뭐가 되는 거야?
거리.
높이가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괜찮니? 그럼 높이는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야. 괜찮습니까? 자, 그러고도 아직 멀었습니다. 뭘 구해야 됩니까?
이십.
요 현의 길이를 구해야 되지? 자, 근데 이 현의 길이는 요 길이보다 쉬워요. 반지름 얼마?
루트 이십.
루트 이십육.
이십육.
요 길이 얼마?
루트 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
루트 이십일.
근데 N은 몇 배야? 두 배 맞아요? 안 맞아요?
루트 이십일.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분의 십이 곱하기 얼마야?
루트 이십일.
이 루트 이십일? 이렇게 되고, 그래서 오분의 십이 루트 백오가 주어진 문제의 답이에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요놈이 백이십 번이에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요게 보여야 돼. 요거 수직. 수직이 보이면 모든 게 다 풀려요. 나머지부터는 이제 산수니까. 네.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해서 저게 수직인 걸 찾았지? 그렸어요. 원을 그리고서 생각하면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자꾸 그림을 그리는 걸 주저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됐슈? 됐죠? 아, 오랜만에 재밌는 문제를 한번 만나서 저도 짜릿짜릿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 문제도 어려워. 백이십일 번도. 이 백이십일 번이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백이십일 번. 지워도 됩니까? 녹화돼 있으니까. 아, 이 백이십, 백이십일이 지옥의 라인이네. 이 두 문제 중에 한 문제라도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거나 두 문제를 다 풀 수 있다면 원에 대해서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셔도 돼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건 삼십 번보다 더 어려운 문제들인 것 같아요. 참고적으로 이십일 번 문제는 가끔 삼십 번보다 진짜 어렵게 출제가 또 됩니다. 됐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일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문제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읽어야 됩니다. 자, 요렇게 되는 원이죠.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있다. 근데 요 점이 A고, 어려워 이 문제. 요 점이 B예요. 근데 <clears throat> 기울기가 M인데 기울기가 영서부터 일이래. 그럼 당연히 그 직선은 여기를 어딘가를 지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그랬을 때 요 점을 P라고 하재요. 요 점을 P.
자, 그 다음에 에이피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하자 지금 얘기한 거 맞죠? 자, 그러면 삼 대 일은 선생님이 이거 자꾸 나랑 똑같이 하면 유리해. 삼 대 일로 외분한 점을 어차피 찍어야 되잖아. 선생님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 에이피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선생님이랑 똑같이 하는 게 괜찮아? 선생님 할게. 어떻게 했더라? 삼에서 이를 빼요. 얼마입니까? 야, 이거 뭐 고민할 게 아니야. 삼에서 이를 빼면 얼마냐고 물어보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음,
이야? 어, 삼에서 이를 빼면 이야. 그럼 그거 무슨 소리냐면 그 숫자가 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얘를 몇 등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등분 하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오 대 이로 외분한다 그러면 오에서 이를 빼는 거야. 오에서 이를 빼면 얼마야? 삼이잖아. 그러면 저거를 몇 등분 하라는 거야? 삼 등분 하라는 겁니다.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삼에서 이를 빼면 이라서 얘를 이 등분을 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작은 쪽에 바깥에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삼 대 일이잖아. 그럼 여기서 얼마 가는 거야? 요거 반쪽인 거만큼 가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무조건 Q야. 그럼 여기서 삼 대 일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어. 요렇게 풀면 그림 그릴 때 쉬워. 이해됩니까? 어, 요거 반복해서 동영상 보세요. 어떻게 풀었는지. 어. 자, 그래서 여기 Q까지 했어. 그 다음서부터가 또 아름답습니다. 또 문제를 뭐라고 했냐면 비피를 그리고요. 선분 비피를 그리래요. 어? 근데 비피를 그리는 순간 여러분들 무의식적으로 뭐라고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요렇게 뭐가 보였어요? 뭐 해야 됩니까? 그렇지, 수직.
네.
이게 문제 풀 때랑 상관없어도 무조건 수직을 하세요. 알겠지? 아. 자, 그리고 또 뭘 하라 그랬냐면 오큐를 하래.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너무하다.
살려줘. 지나야 돼. 믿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자, 어, 완벽한 거야. 자, 요 점을 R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오비알의 넓이를 가르쳐줬어. 문제에서 요 넓이를 가르쳐준 거야. 어? 되게 복잡한 수야. 얼마라고 나왔니?
네.
이십육분의 구라고 나온 거 맞아요?
아,
안 맞아요? 숫자 아름답죠?
우와, 극혐. 음.
근데 일단 먼저 뭐가 살짝 느껴지냐면요. 이게 느껴져야 돼요. 얘는 얼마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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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 얼마야?
일.
일이잖아. 그럼 넓이를 가르쳐 줬다는 것은 사실은 뭘 가르쳐 줬다는 거야? 요 R이라는 점에 무슨 좌표를 가르쳐 줬다는 거니? Y좌표를 가르쳐 줬다는 거야.
아,
예. 요 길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한 게 이십육분의 구래. 그럼 당연히 이 길이는 이십육분의 구의 두 배면 되지 않겠습니까? 괜찮죠? 그래야 이분의 일 곱해서 이십육분의 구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이십육분의 구의 두 배야. 그럼 요게 얼마라고 지금 가르쳐 준 거야? 십삼분의 구라고 가르쳐 준 거야.
뭐,
괜찮습니까? 네. 우리가 넓이가 이십육분의 구라고 가르쳐 줬지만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이기 때문에 요게 십삼분의 구일 거다라는 예상은 할 수 있어요. 됐지? 음. 그래놓고선 기울기를 구하래. 하, 뭐냐? 어렵죠? 네, 자, 출발합니다. 여기서는 이 문제를 풀려면요, 보조선을 좀 하나 그려야 돼요. 보조선을. 자, 그려볼게. 어차피 하다 보니까 여기 가운데를 찍었네? 그러면서 요거랑 요거랑 같네? 그치? 그럼 방금 전에 했잖아. 이게 그래서 연관성이 있다니까? 뭐 하고 싶어져요? 여기서.
잊고 싶.
어, 요렇게 만들고 싶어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요 놈하고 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는 몇 대 몇입니까?
일 대 이요.
일 대 이죠. 괜찮지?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뭐가 느껴지냐면, 어? 그럼 이 길이도 어차피 같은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수선의 발을 삐 그었다고 할게. 그러면 일 대 이 대 삼인 거 맞아, 안 맞아?
삼. 맞아요.
여기까지 괜찮지? 네. 자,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재밌다.
어, 여기서 뭐가 또 하나 보여야 되냐면, 이 문제가 어려워.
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찾아야 돼. 숨은 그림 찾기야. 봐봐. 요 조그마한 삼각형, 요 삼각형, 요게 삼각형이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높이가. 괜찮지? 자, 근데 봐라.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요렇게 했을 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보여요?
네.
어, 요거랑 요거랑 같잖아.
음.
어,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도 뭐가 되는 거야? 닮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도 같을까요, 안 같을까요?
같아요.
네, 됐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laughs> 됐어. 자, 됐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아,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됐어요? 그럼 물어볼게요. 요게 십삼분의 구야. 요 길이 얼마게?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아요. 요 길이가 십삼분의 구야. 요 길이는 얼마야? 십삼분의 그렇지. 요 길이가 십삼분의 십팔이야. 괜찮냐? 응. 어. 왜 얘지 마. 이거 어려워요. 이거 니네가 풀기는 어려워. 그냥 아 이렇구나 하고 잘 봐. 이건 발견하면 정말 대박이야. 요 길이는 얼마게?
어디요?
자, 요게 십삼분의 십팔이야. 요 길이는 얼마게? 여기 몇 대 몇?
네. 네.
이 대 삼. 요게 십삼분의 십팔. 요건 뭐야? 십삼분의 십이에요. 십삼분의 십이. 그래서 우리가 뭘 알게 되냐면 P라는 점의 Y좌표가 십삼분의 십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음.
아, 이걸 찾는 게 어려워요, 이 문제.
음.
자, 그럼 다 했어. P라는 점의 X좌표는 그럼 얼마게? 반지름이 일이니까 피타고라스 써도 되고 뭐 원에 넣어도 됩니다. 근데 요거 요런 거 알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어요. 요런 거 알면 되게 편해. 요 길이가 오야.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사야. 그럼 얘가 얼마야? 삼이에요? 잘 봐. 똑같아. 얘가 일이거든? 아니, 이렇게. 요게 십삼이거든? 요게 십이야. 그럼 얘는 얼마게? 괜찮니?
네.
어. 자, 요게 십삼분의 십이야. 얼마게? 하면 여러분들이
십삼.
요렇게 바로 나올 수 있으면 좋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수예요, 이게. 오 대 십이 대 십삼이 나오게 됩니다. 음. 물론 이렇게 안 풀어도 됩니다. 여기까지 암산할 수 있으면 이건 양아치라고 봐도 되고요. 근데 이게 피타고라스의 수와 관계가 있다, 원에. 이게 어차피 사인, 코사인, 탄젠트거든.
음.
나중에 가면 배우겠지만.
음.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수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십삼분의 십이가 그냥 나온 건 아니야. 됐습니까? 자, 그럼 다 했습니다. 다 했죠? A라는 점의 좌표가 뭐였어요?
마, 어,
<laughs> 너무 처음으로 갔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었어요. 네, 우리가 원하는 건 요 뭐를 원해요? 기울기가 얼마냐를 원하고 있어요. 에이피의 기울기가 얼마냐. 근데 A 알고 P 알면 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자, 얼마가 늘어났냐면 십삼분의 열여덟이 늘어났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괜찮아요?
네.
어, Y는 여기서 이렇게 갔으니까 십삼분의 십이가 늘어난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그래서 십삼, 십삼 날라가니까 삼분의 이가 주어진 문제의 답. 이 문제는 백이십일 번 이렇게 풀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
사십팔 분.
아이씨.
알타마루였다.